날씨가 진짜
어우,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음료수, 물도 있고 물티슈, 그냥 티슈, 커피.
저것만 봐도 누군지 알겠네요. 예.
준비에 진심인 남자.
준비 아주 철저하신.
성수네.
성수 씨네요.
어.
아, 그래도 날씨도 좋고 만나는 사람도 설레고 만나는 사람도 설레고.
어?
데이트 가나?
아니, 누구 여자분 태우나 봐요.
여자 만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어, 여자 만나는.
이렇게까지 신경 쓰는 거 보니까.
아, 긴장되네 또. 아, 참.
누구를 태울런지.
누구 기대된다.
사람 많네.
어?
날씨 좋다.
야.
여자가 아니네.
아우, 깜짝이야.
아니, 기다리고 계신 오늘 만난 분이 지창이 형이에요? 아니, 난 또 여자분 태우는 줄 알고 뭐 준비 많이 하길래, 아니 지창이 형 타는데 뭘 그렇게 준비를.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어, 왜 저렇게 아저씨같이 나왔어? 아, 진짜.
아, 촬영 늦는 거보다 더 신경 쓰이네 진짜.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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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음, 약속 시간 어긴 거 싫어하나 보다.
저쪽인가? 오, 맞다 맞다 맞다.
시간 딱 잘 맞췄나 보다.
지창이 형! 아이고 형님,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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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늘 노래 왔으니까 됐지 뭐.
예, 예.
가자.
형, 저기 뭐야, 엉덩이 에어컨 잘 나와요?
아, 이것도 틀어놨어?
네.
어.
엉덩이 에어컨 자리 안 불편하시죠? 형?
괜찮아 괜찮아.
네.
세심해.
뭐 목마르시고 그럴지 몰라갖고 그 옆에 하고 종류별로 이거 형 마하고 이것도 있고 뒤에 여기 커피도 있고.
어.
네.
와.
종류별이야.
종류별로.
아이고. 세상에.
와.
야.
어렵게 사신다.
종류별로 형 뭐 하나 이렇게 드시고.
티, 티를 먹어야지.
예, 예.
어디 가는 거야?
가보자고 뭐 또 생뚱맞게 참 난 등산이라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어?
건강도 좀 한번 또.
야, 우리도
등산이요? 갑자기?
처음 갈걸요? 등산?
아, 정말?
요즘은 운동 거의 안, 안 하죠?
예전에 많이 했잖아요.
네, 뭐 농구 많이 했죠.
농구, 농구 많이 하고.
근데 어. 요즘은 안 하면서 저 옷도 나가면서 전날 더웠어요. 저 조끼를 굳이 꾸역꾸역 입더라고요.
음.
배를 가리는 용으로. <laughs> 조끼를 왜 입어? 더운데 그랬더니 아 이게 입어야 된대. 말,
맞아, 배 나온 사람들은 저 가려야 돼요, 조끼로.
배가 땡땡해요. 이렇게 물렁물렁한 배가 아니라 땡땡 이렇게 땡.
아, 근육이에요, 근육이에요.
아니, 근육이라는데 말도 안 되는.
일단 여기 밑에 이거 열어보시면은 거기 제가 살짝 네,
뭐 큐시트야? 뭐야 이거?
타임테이블을 좀 이게 만들어 놔서.
뭐야 이거?
어, 저거 뭐죠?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면.
아.
세상에.
아이고. 야.
아이고 참말로.
승수 씨답다.
진짜.
또 시간별로 또 어, 뭐든지 분단이야.
야.
야.
참 정확한 사람.
그리고 혹시 몰라서 형 이따가 움직이실 때 그거 선글라스 그거 선글라스 형 혹시 끼시려면은 뭐 눈 부시고 뭐 오늘 날씨가 너무 오늘 또 근데 또 산 갔다가 오고 하면 또 뭐 발 막다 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갖고 발 막다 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갖고 발털이개도.
이게 뭐야?
신발 발 발털이개.
이게 무슨 신발? 이거 차 먼지 털이개 아니야?
아 아니 신발 위에
저런 게 있어요?
아, 이게 신발 털이개야?
저렇게 준비성이 대단하네 정말.
와.
철저하게.
아 아니 신발 위에 탁탁탁탁 치고.
신발 털이개야?
예, 예, 예. 형,
그러니까 이게 약간 병처럼 됐어 이게. <laughs> 보면 병처럼 됐어 이게. <laughs> 보면 피곤하다.
저러느라고 장가 못 가나 보다.